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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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심장 아파요. 아! 자, 이번에 할 게임은 Nightmares with Winnie 라는 해외 인디 신작 공포게임이고요. 곰돌이 푸 패러디 공포게임입니다. 자, 게임 스토리는 따로 존재하지 않습니다. 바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let's go. 얘 왜 선물 들고 있지? 아, 여기 못 간다. 아, 오늘 밤도 집에 가는 길이 따사롭다. 우리 엄마 갖다 주려고 여기에다 뱀도 담았다고. 엄마가 뱀고기를 좋아해서 내가 뱀을 한 마리 잡았어. 엄마한테 가져가서 빨리 탕 끓여달라고 해야지. 어? 장기적출! <laughs> 장기적출! <laughs> 간, 콩팥, 심장, <laughs> 안구. <laughs> 이거 너무 허접한데 게임? 뭐야 나 이거 어디야? E가 상호작용, 컨트롤 앉는 거, 스페이스 점프, shift run, flashlight F. 일단 나가서 flashlight를 해야 될 것 같은데. Flashlight가 지금 서, 설마 이게 플래시인가? 아, 빗자루인가? 이거 설마 flashlight 얻어야지 할 수 있는 건가? 왜 이렇게 꿀이 이렇게 덕지덕지. 이 곰돌이 푸 레버 있어야겠다. 이 곰돌이 푸 이거 도망다니면서 나 저거 해야 되나봐. 아이템을 먹을 수 있는 게 없네 이거. 어, 뭐야 이거. 티거랑 <gasps> 왜 전기톱이야 이거. 왜 전기톱 있지 이거? 왜 뭐 이렇게 특대 사이즈야 전기톱이. 근데 레고로 만들었나? 뭐 야, 피글렛이다. 피글렛 피글렛. 돼지 소리 난다. 야, 쟤 뭐야? 야야야야야, 이건 아니지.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, 미친. 야, 야, 이걸 뚫고 오면 어떡해. <laughs> 야, 이건 아니지. <laughs> 개 깜짝 놀랬네 씨. 얼굴 보려고 잠깐 갔더니 저거 뚫어버리네 그냥. 그럼 한번 걸리면 그냥 무작정 멈추지 말고 도망가야겠네. 아, 당황스럽네 이거. <laughs> 닌자인가봐. 막 뚫고 다니네. 또 따라올 것 같거든? 이쯤에서 그냥 이쯤에서 그냥 따라오는 것 같아. 멈추지 않을게. 뒤에서 돼지 소리가 나도 놀라지 마세요. 그냥 저희 돼지 한 마리 제가 키우는 건데, 응? 주인이 좋다고, 너무 좋다고 따라오는 거니까. 어, 누가 유리 다 빠갈랬어 이거.
그럼 다른 애들도 나와도 그냥 도망가야 되나 보다. 썸네일 따면. 오, 씨! 쟤가 나 도와주는 건가? 얘가 나 도와준 거 같은데? 어, 얜 착한 앤가 보다. 피글렛이 미쳤나봐. 하모니카인가? 어! 얘 팔다리가 잘렸다. 당했나봐. 아, 이거 아까 전기톱으로 잘린 게 얘네. 그러면. 어? 얘 팔다리 잘렸어. 이것 봐. 나무 박고 있어. 어, 그래. 나중에 보자. 빨리 저 문으로 가래. 나중에 봐. 아, 이거 플래시 킨 거야? 얘 뭐야 이거. 도망 하나는 내가 또 자신 있지. 안 그래? 도망은 내가 진짜 잘 치잖아요. 어, 진짜 앞에 하나도 안 보인다. 앞에 누구 나와도 모르겠다 이거. 우는 거야 웃는 거야? 이 우는 거야 웃는 거야 대체 이거? 이거 뭐야? 어두워서 길이 안 보이네 이거. 아, 이런 건 쉽지. 응? 아! 아, 나 다리가 짧았어요. 아, 쇼다리네 이거. <laughs> 이건 예상치 못했는데 이거? <laughs> 얘 쇼다리인데 이거? 잠깐만, 이거 당황스럽다. 아, 그렇지. 얘 뭐냐? 그냥 가야 되나? 아, 맞네. 얘 그건가? 주인공 남자애? 푸가 피글렛하고 악당인가봐 그러면. 근데 애가 닌자처럼 이렇게 빨리 뛴다고? 얘 닌자 학교 나왔나봐요. 닌자 아카데미 다녔나봐. 개빨라요. 그냥 뭐 나루토야 그냥. 이런 거 무기는 왜 못 드는 거야? 어, 심장 아파요. 아! 아, 아, 진짜 씨. <laughs> 아, 쟤 뭐야 저거 씨. 아, 씨. 아, 아, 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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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배가죽하고 등가죽하고 붙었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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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, 씨. 너무 아파. 아, 얘 왜 또 일로 왔어? 다시 나온 건가 이거? 설마 저거 푸 한 방에 다 노린 건가? 공포를? 뭐지 이거? 티, 티거 아까 저 안에 있었잖아. 왜 여기 있어? 피글렛은 왜 여기 있어? 이 새끼 이거 아까 돼지 콜레라 걸려갖고 이거. 아, 다시 돌아왔네? <laughs> 이런 미친. 그냥 꿈이었던 거예요.
아, 이게 뭐예요, 씨. 개 깜짝 놀랐네, 씨. 아, 씨. 와, 나만 놀랬어요? 예? 아, 또 놀랬어, 씨. 아, 씨. 아, 진짜. 아, 알면서 놀랬어. 아, 어, 아, 도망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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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, 씨. 왜 이렇게 아령이 많아요, 예? 와, 씨. 이거 뭐야, 이거. 어! 야, 똥키! 너 뭐야, 왜 여기 있어?
Oh, I Chris.
얘 칼 꽂혀 있는데?
I will soon
미안하다. 잘 살고. 넌 어차피 죽을 목숨 같으니까 나라도 살게, 안녕.
and I played together.
그 말고기가 그렇게 맛있대. 너도 말과잖아, 그치?
Not think future.
당나귀도 말인데. 어! 야, 진짜 갔네, 이거. 얘 죽었는데? 아, 여기 열어줬네. 어. 밖으로 나왔는데? 저기 올라가야 될 것 같다. 아, 점프를. 야, 미쳤다. 신박하다. 이거 점프로 올라가네, 이걸. 아, 진짜 이 푸새끼 이거, 씨. <laughs> 아, 진짜, 씨. 다시 내려가야 되나? 어씨. 얘 열렸네. 아. 야, 조용히 따라오네, 이 변태가. 저, 변태인가봐요, 얘. 왜 이렇게 조용히 따라와가지고. 파이어! 설마 끝났나? 엔딩인가? 선물 아까 그거 여기 있는데? 카메라인 것 같은데? 얘 뭐야? 끝난 건가? 아, 끝났네. 자, 오케이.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정말 하나도 안 무서웠네요. 아, 자, 여기서 녹화 마무리할게요. 자, 녹화 종료.